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로야구가 출범하기 전 많은 야구 팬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고교야구, 부산의 고교야구는 언제나 최정상급이었습니다. 최근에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경남고등학교가 12년 만에 전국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리얼토크 만나봅시다. 오늘은 경남고의 전광열 감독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경남고등학교 야구 감독 전광열입니다. 이렇게 시청자분들과 야구 팬들과 만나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번 황금사자기 전국대회에서 우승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또 현장에서 열심히 뛰어준 우리 학생들 너무나 대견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축하를 아마 지금 부산 시민분들께서도 많이들 보내고 계실 것 같은데요. 이번 76회 황금사자기 대회 우승의 의미가 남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시 가져오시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laughs> 걸리셨죠?
맞습니다. 예.
얼마나 걸리셨죠?
대회 48년 만에 우승을 하게 되었는데요. 황금사자기 초창기에 3연패도 하고 했는데 그동안에 저희들이 황금사자기와 좀 인연이 멀어진 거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황금사자기를 48년 만에 찾아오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요. 또 이 48년 만에 이 황금사자기 우승이라는 게 저희 경남고등학교 개교 80주년에 맞이해서 우승하게 되어서 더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다고 성적이 안 좋았던 건 아니잖아요. 지금 전국대회 우승은 12년 전에도 하셨었잖아요.
맞습니다. 예.
네. 그때는 감독님이 어떻게 지내셨는지가 궁금한데요.
그때는 저는 코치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 경남고의 코치셨고 지금 이제 감독으로 황금사자기 대회에서 이제 우승을 거머쥐셨는데 그때의 느낌과 지금의 느낌이 어떠신지가 궁금해요.
네, 네, 네. 물론 그 2010년도가 저희들 전국 메이저대 우승이 마지막이었는데 그 후로 12년 만에 그 전국 메이저대 우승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는 뭐 코치로서의 우승이었고 지금 또 그때도 뭐 기뻤었는데 감독으로서의 우승을 하니까 그때보다 더 기쁨이 큰 듯합니다.
네.
네,
그러시군요. 역대 경남고의 그 야구부 전적은 어떻게 되나요? 워낙 야구 명문고잖아요.
맞습니다. 예. 저희들이 전국 메이저 대회에서는 청룡기에서 9회, 그래도 황금사자기에서는 이번 우승으로 해서 7회, 그래도 봉황기에서는 2회 우승해서 총 18번 우승을 했습니다.
네, 최근에 있었던 대회들의 결승전에 오른 팀들을 보니까 팀들이 계속 바뀌더라고요.
네. 네.
그만큼 굉장히 치열한 리그인데 최근에 부산 고교 야구의 근황은 어떤가요?
저희들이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부산 지역에서 우승한 게 2010년도 저희들 청룡 우승이 마지막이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동안에 좀 침체기가 길었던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 황금사자기 우승을 계기로 부산 지역의 야구 발전을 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고요. 예선전부터 치열하게 싸워서 올라가야지 또 같이 야구로 부산 지역이 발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서로 다른 팀들 감독님과도 서로 열심히 해서 부산 지역 야구 발전이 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 많은 경기 끝에 이제 결승까지 이제 가신 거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 이제 우승까지 하시고요. 그랬기 때문에 그 매 순간순간이 참 쉽지 않은 여정이셨으리라 생각이 돼요.
맞습니다. 네.
가장 어려웠던 경기는 어떤 경기이셨나요?
전국대회에서 어느 감독이든 매대회 첫 경기가 제일 어렵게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또 이번 대회에서는 전국대회 우승 후보로 꼽히는 덕수와의 경기가 1차전이었는데요.
네,
그 경기가 제일 힘들었습니다. 예, 그 경기 스코어가 4대3으로 저희들이 이겼는데 그 스코어가 말해주듯이 대회가 끝날 때까지, 경기가 끝날 때까지 누가 승부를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경기였는데 그 어려운 경기를 승리함으로 해서 이번 황금사자기 대우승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계기를 만드는 시합이었습니다.
네, 네, 네. 음. 네. 첫 경기가 지금 가장 어렵다고 많은 감독님들께서 꼽으실 거라고도 말씀해 주셨는데 이유가 있는 건가요?
네.
어떤 멘탈적인 부분인 건가요?
1차전 경기가 어차피 상대도 마찬가지고 저희도 마찬가지고 첫 게임 이겨야지 다음 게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모든 에이스를 총동원하기 때문에 첫 경기가 가장 힘들고 또 첫 단추를 잘 끼워야지 다음 경기도 잘 치를 수 있기 때문에 그 경기가 제일 부담스럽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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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단추를 굉장히 잘 끼우셨습니다, 올해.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우승까지 하셨는데 결승전 경기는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예. 결승전 경기는 다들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뭐 저희들은 경남고등학교 그동안 역사와 전통이 있기 때문에 또 그리고 상대팀은 청남고등학교 신생팀이어서 당연히 저희들이 이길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뭐 저는 감독으로서 그렇게 생각은 안 했습니다.
어,
청남고 전력을 분석해 봤을 때 결승전 날 선발로 나온 그 유영곤 투수에 대해서 저희들이 면밀히 분석도 하였고, 그다음에 그 청남고 그 예선전이나 또 주말리그 전적들을 봤을 때 이름에 비해서 너무나 팀이 탄탄한 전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 아이들도 절대 방심하지 말고 그다음에 그 선발 투수를 공략하고 그 다음 올라올 수 있는 피처에 대해서 전력을 분석하고 열심히 준비를 했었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지금 상대팀이 결승전에서 번트 작전을 두 번이나 실패를 했습니다. 그때 어떠셨어요?
사실 저희 선발 피처가 조금 제구가 불안했었는데요. 그 상대가 번트를 만약에 그 번트가 성공했다면 저희들이 승부를 참 예측할 수 어려운 그런 위기에도 몰릴 수 있었는데 수비진이 침착하게 그 대응을 잘해서 잘 막았던 게 큰 실점 안 하고 후반에 역전할 수 있었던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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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결승전 화면을 보니까 흙먼지가 굉장히 많이 일더라고요.
네. 네.
이 구장마다 컨디션들이 다 다를 텐데 선수들이 적응은 어떻게 하나요?
목동 야구장이 전체는 인조잔디고 내야 그라운드는 흙으로 되어 있는데 운동장 관리하는 게 쉽지 않을 겁니다.
네.
예선전을 치를 땐 하루에 4경기씩 하는데 중간중간에 그라운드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물도 뿌리고 하지만은 그만큼 그 컨디션을 일정하게 유지하기에는 그 인력도 부족하고 어떤 그런 환경에서 아이들이 운동하고 있는 현실이 좀 안타깝긴 합니다.
네. 그렇군요.
네.
감독님께서도 이제 야구 선수 생활을 하셨고 이제 그때의 고교 야구가 주목을 받던 느낌과 지금은 조금 많이 달라진 것 같거든요.
네.
고교 야구가 예전과 달리 크게 관심을 받지 못하는 데는 어떤 이유가 있다고 보십니까?
지금은 볼거리가 너무 많아졌습니다. 과거에 비해서.
즐길 거리도 많아지고요.
네. 그리고 국내 프로야구뿐만 아니고 메이저리그 야구, 또 야구뿐만 아닌 다른 종목의 어떤 전문 채널이 너무나 많아졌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고교 야구가 좀 관심이 줄었다고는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만 아직도 그 고등학교 특유의 그 어떤 열정적이고 투지 넘치는 어떤 그런 플레이들을 사랑해 주시는 팬들은 아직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선수들은 정말 뭐 계속해서 열심히 하고 있는 거고 또 그런 열심히 하는 선수들이 있으니까 또 프로에서 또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거겠죠.
네. 맞습니다.
요즘 고교 선수들을 대하는 건 어떠신지 궁금해요. 감독님이 선수 생활하시던 때랑은 너무 다를 것 같거든요.
제가 선수 시절 때하고는 너무나 다르죠. 그리고 또 지금 사회 분위기도 그렇고, 제가 1995년도부터 경남고등학교 코치를 시작했는데 그 시절로 돌이켜 봤을 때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은 그때는 그 운동부 지도자들 또 선생님들께서 학생들에게 순종, 복종을 강요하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그래서 그 아이들은 거기에 따른 그 표현을 했을 거고요. 지금 아이들이 표현의 다양성이 매우 넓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아이들의 어떤 그런 걸 보고 그런 표현하는 모습들을 과거의 순종이나 복종이라는 어떤 그런 잣대로 들여다보면은 거기에서 오는 갈등이나 어려움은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은 그런 아이들의 어떤 순수한 면이나 또 아이들의 어떤 그 개개인의 어떤 성향을 잘 파악한다면은 그런 지도의 어려움이나 갈등은 많이 줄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가르치는 방식도 달라졌기 때문에 훈련 내용이나 훈련 방식도 굉장히 달라졌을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맞습니다.
어떻습니까? 요즘 학생들은 어떤 식으로 훈련을 받게 되나요?
과거나 지금이나 어떤 기본기 중심의 어떤 훈련은 변함이 없고요. 그다음에 그 아이들이 훈련하는 지도자님들이 그 아이들을 훈련을 가르치는 방식에서 강압적이고 억압적이지 않은 어떤 자유스러운 분위기에서 스스로 어떤 자기 개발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에 많은 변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도 감독으로서 그 아이들에게 마음껏 훈련하고 또 즐겁게 훈련할 수 있는 그 환경과 여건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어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지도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야구를 시작한 친구들은 진짜 너무 즐거워서 처음에 시작했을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 꿈을 이제 계속 유지시켜 주시려고 애쓰고 계신 것 같은데요. 네, 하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성적을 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훈련과 대회 출전에 따른 여러 가지 고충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팀을 맡고 있는 감독으로서 그 팀의 성적을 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건 첫 번째지만 그보다 우선인 게 아이들을 올바른 인성을 갖추고 또 자기 개발을 하는데 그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 여건을 조성해 주는 게 가장 우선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대회 출전에 있어서는 수도권과 그 지역의 어떤 불균형적인 부분이 좀 사회적으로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데, 저희 부산권에 있는 경남고등학교 감독으로서 제가 서울의 전국대회에 있는 를 오며 가며 느낀 부분은 저희들이 대회 출전할 수 있는 날이 정해져 있습니다.
네.
기간이.
네.
그래서 대회 출전에 따른 수업 결손을 인정하는 그 인정 결석 일수가 작년에는 30일이었는데 올해는 25일로 줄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저희들은 부산에서 서울에 그 이동하는 날짜까지도 모든 그 대회 일수, 출전 일수에 포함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수도권 지역에 있는 학생들은 팀은 아침 학교에 모여서 야구장으로 가거든요.
그렇죠. 네. 음.
그러면은 조퇴를 하고 경기장에 경기 출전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하루를 쓰는 게 아니고 3분의 1만 쓰는 거거든요.
네. 그렇군요.
그런 부분에서 그 수도권과 지방 학교의 어떤 그런 불공정성에서 저희들은 대회를 출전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또 대회 출전이 우승하기만을 위한 어떤 그런 대회 출전이 아니고 이 대회 출전해서 그 개개인의 어떤 실적을 가지고 대학 입시나 또 프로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학생들 입장에서는 매우 중요한 그 대회 출전인데 그 수도권 지역과 지역 간의 지방 간의 어떤 그런 불균형이 그 불합리하다는 거죠.
네. 그런 어려움이 있으시군요.
그래서 그런 불합리적인 어떤 그런 환경이 가장 힘듭니다.
네.
네.
아유, 지켜보는 그 감독님의 마음으로서도 굉장히 안타까움이 느껴지십니다. 요즘은 학생들이 어떤 대회를 준비하고 있나요? 다음 대회를 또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현재 주말리그가 진행 중이고요.
네.
7월 12일부터 청룡기가 열리게 됩니다. 네, 그 대회에서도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어떤 좋은 결과를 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이걸 이제 이번에 가져오신 거잖아요.
네.
<laughs> 저 깃발은 무려 지금 48년 만에 지금 가져오신 거고, 이거 내년에 지키셔야 될 텐데 내년에 목표가 어떠신지 궁금해요.
네. 일단 저희들이 최정상에 올랐기 때문에 이 정상의 자리를 지킨다는 게 쉽지는 않겠지만 지켜내야 할 것이고 그걸 지키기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전에는 왜 버스 타고 결승전 응원하러 가는 그런 추억을 가지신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요즘은 사실 이런 문화가 많이 없어졌잖아요.
네.
요즘 그 구장 내 그 결승전 같은 경기에서의 분위기가 어떤지 궁금합니다.
지역 대회부터 말씀드리자면 과거에 있던 구덕 야구장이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장에서 지역 대회를 하고 있는데 그 접근성이 매우 떨어집니다.
네.
그래서 일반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야구장에 관람하기가 너무 어려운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앞에 말씀드린 그 고교야구 관심도 떨어지게 되고 접근성이 좋은 야구장이 먼저 마련돼야 되겠다.
네.
난 그런 생각이 우선이 듭니다.
그런 어려움을 뚫고 이번에 우승하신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시청자분들께 메달을 좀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건 감독님 거이신가요?
아닙니다. 이거 애들 빌려왔습니다. <laughs> 예.
<laughs> 이거는 우승하게 되면은 선수들의 숫자만큼 맞춰서 주게 되나요?
예. 이게 저희들 대회 출전 엔트리가 30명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그 엔트리 수에 맞춰서 나오고 저희 전체 인원은 53명이거든요. 그래서 따로 좀 제작을 해서 예, 다 나눠줘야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해서 섭섭하지 않게. 아, 그러시군요. 네.
예.
아우, 정말 너무 의미 있는 해, 의미 있는 우승을 거두셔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학교를 빛낸 야구 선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지금 프로에서 이제 활동하고 있는 선수들도 많고요. 자랑 한번 해주세요, 감독님.
저희 출신 선배님들 황금사자기 1, 2, 3회 대회를 우승할 때 그때 고교야구 초창기에 우승의 주역이었던 그 돌아가신 장태영 선배님을 비롯해서 지금 KBO 총재이신 허구연 선배님, 또 김용희, 이종운 전 롯데자이언트 감독, 너무나 많은 선배님들이 계셔서 이 자리에서 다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그 선배님들의 어떤 쌓아오신 어떤 그런 업적에 저희들이 앞으로 잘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선배님들의 그 발자취를 저희들이 밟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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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기 때문에 지금 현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선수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롯데 가장 대표적인 이대호 선수를 비롯해서 SSG 한유섬 선수, 지금 구단에 9개 구단에 총 보니까 한 36명 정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와.
그리고 며칠 전에 보니까 1군 엔트리 등록 선수만 해도 14, 5명 정도 되더라고요.
네.
지금 1군 엔트리가 28명인데 저희 출신이 각 구단별로 14명 있다니까 엄청난 숫자죠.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 어마어마한 선수들을 가르치고 계시는 감독님이신 거잖아요. <laughs> 앞으로도 또 훌륭한 선수가 많이 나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좀 전해주시죠.
부산 야구가 그동안 많이 침체했었는데, 침체했지만 시민 여러분들 그 아마추어 야구가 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과 사랑을 가져주시면은 지금보다 더 나은 부산 야구가 될 것이며, 부산 야구가 발전이 곧 우리 대한민국 야구의 발전이라 생각하시고 많은 성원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리얼토크 만나봅시다. 오늘은 경남고의 전광열 감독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